깻잎 효능. 깻잎 효능과 손질법, 먹는 방법 알아볼게요. 깻잎 하면 떠오르는 것, 바로 상추와 함께 대표적인 쌈채소라는 것일 텐데요. 특유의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기를 싸먹을 때 많은 분들이 즐겨 먹습니다. 이와 같은 깻잎은 비타민 A와 비타민 C, 칼슘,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깻잎 효능 및 깻잎 손질법, 먹는 방법 등에 대하여 다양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효능 1. 노화 방지를 위해서. 서두에 언급한 것처럼 깻잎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또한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노화를 유발하는 유해산소 억제 및 제거에 탁월합니다. 이와 같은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 노화, 세포 노화 등을 방지하는 데에 도움을 준답니다. 2. 식중독을 예방해요. 깻잎에서 나는 특유의 향 성분은 페릴케론이라 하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회를 먹거나 고기를 먹을 때 함께 쌈을 싸서 먹게 되면 식중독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변비를 개선해요. 변비가 심한 분들이라면 깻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깻잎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활성에 이롭습니다. 변비 방지와 개선에 뛰어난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 엽록소 성분은 소화작용을 돕고 장 기능에도 유익하기 때문에 변비가 있다면 챙겨보시면 좋습니다. 4. 골다공증을 방지해요. 깻잎에는 칼슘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칼슘의 채소라고 하는 시금치보다 약 5배가량 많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풍부한 칼슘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골다공증을 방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뼈를 튼튼히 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5. 감기에 도움이 됩니다. 깻잎에는 루테올린 성분을 포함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낮추는 데에 도움을 주고 기침 또는 재채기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비타민C가 풍부한 깻잎은 면역 증진에도 도움을 주므로 감기를 예방하실 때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6. 빈혈을 회복하세요. 빈혈이 있는 분들은 깻잎 챙기시면 좋은데요. 깻잎에는 다량의 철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철분이 풍부한 깻잎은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고 혈액을 통해 산소 공급을 개선시켜줍니다. 빈혈 방지와 증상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7. 피부 건강을 지켜줘요. 비타민C가 풍부한 깻잎은 항산화 작용을 통하여 피부를 맑게 하고 잡티를 없애는 데 좋습니다. 또 비타민 A 성분을 함유하기 때문에 피부 점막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데에도 좋습니다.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깻잎을 자주 드셔보세요. 깻잎 손질법, 먹는 방법. 깻잎은 금방 시들기 때문에 손질법과 보관법이 중요합니다. 보통 쌈을 싸드실 때 깻잎을 많이 드시는데 이때 한국인이라면 빠질 수 없는 짝꿍 재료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 성분을 포함하여 항균 작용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깻잎을 먹다가 남기셨다면 깻잎과 깐 마늘을 같이 넣고 지퍼백에 보관하여 주시면 더욱 오래 보관이 가능합니다. 깻잎을 생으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깻잎을 먹는 방법으로 나물이나 찜, 조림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데치는 것보다 찌는 것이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나물, 조림 등으로 음식을 만드실 때에는 살짝 쪄먹는 것이 건강상에는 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깻잎 효능 및 손질법과 먹는 방법 소개드렸는데요. 다양한 활용법을 아시고 더욱 건강하세요. 아하정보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